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월 팔일 토요일, 날이 밝았고요. 삶의 외침 백십구 일째입니다. 네. 와, 오늘도 저는 이렇게 카메라 앞에 대고 계속 계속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밝은 목소리를 말입니다. 이렇게 목소리를 밝고 내게, 밝게 내고 계속 계속 즐거운 마음과 긍정적인 생각과 뭔가 할 수 있다는 행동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카메라 앞에 대고 저의 목소리를 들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계속 계속 해나가다 보면 우리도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 경제적 자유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뭐든, 뭐라도 해야 됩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조금 조금씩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반드시 그게 좋은 영향으로 저에게 미치고 여러분들에게도 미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이라도 해야 됩니다. 저는 그것을 이렇게 삶의 외침이라고 해서 계속해서 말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걸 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